자, 우리가 지금 어디로 가는 거죠?
오늘은 다드림 임원들끼리 LT를 가는 날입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우리 어디로 가죠?
자, 뭐라고요?
네, 우리 어디로 가죠?
플래닛 쉐이커스가 다시요.
자, 우리 어디로 가죠?
플래닛 쉐이커스가 한국에 들어왔다고 해서 그 집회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 서울에 가면 백민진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함께 가시죠.
여기 온 소감이 어떠십니까?
여기 사랑의 교회에 왔는데 1시간 되면 콘서트인데 사람이 좀 많아가지고 조금 놀랐고요. 1시간 후에가 엄청 기대가 됩니다. 그럼 1시간 뒤에 뵙도록 해요.
Through you, I can do anything. I can do all things. 'Cause it's you.
이제 곧 시작할 것 같은데요. 너무 기대가 되고 이따가 공연이 시작하면 다시 그때 뵈도록 하겠습니다.
You are so good at this. 너무 잘하시는데요?
오늘 힘들긴 했지만 너무 은혜 받고 감동받고 너무 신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이런 찬양 집회가 있다면 꼭 와보고 싶고요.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집에서 봬요.